좋은 아침입니다. 레위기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지고 어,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칠 절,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해 속죄할지니 그리하면 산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 대한 규례이니라. <clears throat> 자, 어, 출산이 정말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지만 또한 인간의 죄인됨을 여실히 어, 느끼는 기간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이제 부정 기간이 있었잖아요, 그죠? 자, 이제 부정 기간이 끝나면 어떤 절차를 통해서 산모가 정결케 되어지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여호와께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번제란 헌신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속죄제란 이제 죄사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먼저 어, 이 번제와 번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하는데 무엇을 헌신하는 것입니까? 이 아이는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이 아이에 대한 유모와 청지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고백이 이 번제에 드려지게 됩니다. 사실 번제 제물로 어린 양을 특정해 놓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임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하나님께 이제 그 창조받은 피조물이고요. 또 특별히 그분의 아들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받고 속죄받아 새 피조물이 되어질 우리에게 있어서 그, 어, 이 번제를 드리는 것, 우리 인생을 정말로 어, 기꺼이 산제물로 드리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제와 더불어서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데요. 속죄제는 죄를 속하기 위한 것이잖아요. 산모와 아기 이 둘 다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 속죄제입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원죄를 가지고 있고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구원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어, 이처럼 그 번제와 속죄제, 곧 헌신과 죄인됨을 고백하는 제사를 드리고 나면 비로소 산모는 출산으로 말미암아 부정함, 부정에서 정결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율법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팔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어, 번제를 드려야 하는데요. 너무 가난해서 어린 양을 바칠 수 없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위한 번제의 어, 제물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 읽었던 팔 절의 내용입니다. 만약 어, 가난해서 어린 양을 바칠 수 없는 산모라고 하면 어린 양 대신에 비둘기를 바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워낙에 속죄제가 비둘기잖아요. 어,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바치는 것인데, 어, 이 번제도 어린 양 대신에 비둘기를 바치게 되니까 어, 이런 경우 한 마리는 속죄제물이 되고 한 마리는 또 이제 번제물이 되게 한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계시며 누구라도 아무리 그 힘이 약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할 수 있는 헌신으로 나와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가장 작은 헌신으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중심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중심으로 판단하셔서 그가 정말로 자신을 헌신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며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을 이 가르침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 예수님을 출산하고 나서도 동일하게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사십 일간의 정결례를 하게 되었고요. 또 그 이제 단지 팔 일째도 할례도 하게 되었고요. 이런 그 이제 의식을 다 거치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이제 마지막 이 그 사십 일이 될 때 성전에 올라가서 바친 것으로 어 번제제와 속죄제로 산비둘기 어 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로 이렇게 이게 이것 두 가지로 가지고 가서 번제를 드렸다, 어, 속죄제를 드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 부모가 극빈자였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정말로 어, 가장 작은 가정에서 태어나셨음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그러나 그 마리아가 드리는 그 헌신을 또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아주셨던 것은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받으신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것이 그냥, 어, 그냥 어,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실제라는 사실을 마리아마저 정말로 이 가장 작은 어, 집비둘기로 새끼로 어, 번제를 드렸다는 사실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물질의 크기가 아니라 거기 담겨 있는 마음의 크기로 어, 그들의 헌신을 평가한다는 사실을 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과부의 두렙돈을 가장 크게 칭찬했던 것이 바로 이것의 예가 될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하시니라. 또 이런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 마땅하고요. 우리가 속죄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어쨌든 우리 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헌신하고 속죄하며 어, 구주의 성탄을 기다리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부정기간이 끝나고 나면 번제와 속죄제를 통하여서 청결함을 얻을 수 있는 가르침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청결함을 받았고 하나님 아버지를 통하여서 창조함을 받은 존재일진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소유로 헌신함이 마땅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죄인입니다. 날 때부터 죄인이고 또 스스로 수많은 자범죄를 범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정말 속죄제가 필요한 것을 고백합니다. 매일 속죄제를 드리고 매일 번제를 드리는 마음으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헌신을 크기를 살피시는 주님 앞에서 주님 핑계대지 아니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 그 큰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형편에서 주님을 섬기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